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도 산행 중인데, 자, 오늘은 어, 심산행을 가려다가 어, 비가 많이 와서 다시 틀었습니다. 자, 그래서 꽃송이나 좀 몇 개 좀 보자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길입니다. 길 옆에 이 지금 낙엽송에 이렇게 이야 또 이렇게 예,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아, 늦게 나와가지고 아주 뽀송뽀송한 어, 꽃송이인데, 자, 이렇게 길 옆에도 바로 이렇게 바람이 통하니까 그렇습니다. 자, 모든 버섯의 논리가 예, 시원한 곳을 좋아합니다. 바람이 불어야 이렇게 돌출을 하는 겁니다. 자, 큰 길에서 어, 물론 산속으로 들어가는 큰 길인데, 자, 여기에 이렇게 <laughs> 자, 진짜 웃음이 나옵니다. 자, 이런 겁니다. 자, 이렇게 예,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어, 많은 빗속에 예, 이렇게 산행을 왔는데, 심산행을 가야 되는데 어, 큰 산이라 어, 너무 좀 위험해서, 자, 물론 여기도 지금 큰 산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조금 좀 쉬운 코스이기 때문에 지금 꽃송이 산행으로 돌고 있는데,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바람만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 어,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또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자, 그렇죠? 상태는 좋습니다. 자, 또 이렇게 어, 여기는 진짜 안 나오는 자리인데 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바람이 많이 통합니다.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어딘가에는 대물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자, 또 이렇게 어, 크기는 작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어, 경사가 심하지만 여기는 바람이 아주 세게 어, 넘어가는 자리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그 주변입니다. 자, 저것은 조금 더 큽니다. 아, 또 이렇게 일단 타이밍이 맞으니까 상태가 좋습니다. 많은 빗속에도 아이고 경사가 엄청 심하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부는 겁니다. 자, 아, 이쁩니다. 어, 많은 비가 와서 심산행지가 꽃송이 산행지로 바뀌었는데, 어휴, 그렇죠? 아, 이쁩니다. 상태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바람길을 알면은 꽃송이가 쉽게 이렇게 다가옵니다. 자, 원래는 이 자리를 보려고 하지 않았는데 길에서 하나 보니까 그러면은 움직였으니까 한번 좀 더 올라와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자, 이것도 좀 늦게 나오죠? 자, 이 꽃송이도 엄청 큰 대물입니다. 자, 이제 시작돼 가지고 어, 늦게 나오고 있는 꽃송이인데 상태가 좋습니다. 주먹 한 두 개 한 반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인데 아주 늦게, 예년에 비해서 한 이십 일 늦게, 어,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늦게 돌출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그나마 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어, 오늘은 어, 많은 비가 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꽃송이, 꽃송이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또 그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어, 지금 우산을 쓰고 어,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자, 아주 대물 꽃송이인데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기와버섯입니다. 자, 상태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 그 푸른색이 감돌지요? 자, 이것도 긴 것 같습니다. 자, 원래 여기가 자, 이런 기와버섯이 보일 때 꽃송이가 많이 보일 때인데 올해는 패턴의 변화가 좀 있어 가지고 너무 건조해 가지고 많은 변화가 있는 올해 환경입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기와버섯입니다. 그래서 어, 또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구백 고도까지, 자, 이 자리는 산삼이 좋은 삼이 나온 자리입니다. 어, 떼거지 삼이 나온 삼입니다. <laughs> 우스갯소리로 어, 한 백여 뿌리 이상 그 나온 자리인데 굉장히 좋은 삼들입니다. 어, 하지만 어, 삼 씨알이 작습니다. 어, 내두는 한 칠 센티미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어, 그 정도 삼이 나온 자리인데 아직까지는 삼이 안 보이고, 대신에 대물 꽃송이가 또 대물이 문제가 아니고 또 상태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달의 넝쿨 속에 어, 낙엽송이 있는 자리에서 어, 이 자리에서는 지금 또 꽃송이를 처음 보는 겁니다. 자, 올해는 아주 증폭이 심한 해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어, 이렇게 저를 반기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또 비가 와가지고 갈팡질팡 했는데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이 달의 넝쿨 사이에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이쪽이 좀 부러졌는데 진짜 상태 좋습니다. 아주 A급입니다. 자, 또 이렇게 멋진 꽃송이가 어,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예전 신자리에서 또 이렇게 어, 반겨줍니다. 상당히 좋은 꽃송이 버섯. 자, 이런 맛입니다. 어, 여기는 또 바람이 솔솔솔 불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올라와 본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증폭이 심한 해입니다. 어, 증폭이 심한 해지만 틀어가지고 많이 돌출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구강자리에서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틀어져 가지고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지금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지금 또 비가 많이 옵니다. 천둥번개도 치고 그러는데, 자, 큰 산에 들어와 가지고 올해는 그 구강자리가 어, 물론 나온 자리도 있지만 어, 크게 크게 벗어나 가지고 움직인 자리가 있습니다. 또 오늘 또 생각지도 않는 자리에서 어, 이렇게 큰 대물을 봤습니다. 한 이 킬로그램 오백 정도 나가게 보입니다. 물론 물을 먹어서 더 무겁지만 상태가 좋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물을 빼 가지고 어, 보관을 하시면은 어, 아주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우중산행인데 어, 행복했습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